두 손을 꼭 마주잡고 간절한 표정을 짓고 있는 두 소녀, 그리고 그 주변으로 같은 방 수용자들이 두 소녀를 지켜보고 있다.
하느님이 우리 어려움을 없애주진 못해도 그걸 견딘 힘은 주시겠지.
뭐 이건 각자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여자 형무관이 일을 하고 있다. 2시 정각이 다 되어가는 시계. 이윽고 정각을 알리는 알람음이 크게 울린다. 알람음이 울리자 굳게 마음을 먹은 듯한 유관순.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독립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의 삶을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관순을 지켜보는 같은 방 수용자들, 다 함께 고개를 끄덕인다.
인류 평등의 뜻을 분명히 하고 민족의 품위를 지키는데 정당한 권리를 대대손손 해 나가게 할 것이다.
유관순의 발표를 집중해서 듣고 있는 같은 방 수용자들.
맞습니다. 다 같이 움직여야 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유관순을 지켜보는 같은 방 수용자들. 뒷모습. 발표하는 유관순.
민족의 정당한 의지를 마음속으로 기쁘게 발표하라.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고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언제든 몇 번이라도 당당하게 외쳐라.
잠시 정적. 천장을 바라보는 유관순 숨을 고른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같은 방 수용자들이 몇몇이 뒤따라 다같이 함께 크게 만세를 부른다. 대한독립 만세를 계속 외치는 유관순과 수용자들, 점점 더 많은 수용자들이 만세를 부른다. 형무소에 울려 퍼지는 만세 소리를 듣고 인상을 찌푸리며 빠른 걸음으로 형무소로 향하는 형무관. 일본 중사 만세 소리를 듣고 뛰어온다.
또 시작이네. 입 안 다물어 조용해. 우린 지금 장난을 치는 게 아니야. 이 서대문 형무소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두 우리와 같은 마음이다. 우린 예정대로 독립운동을 할 것이다.
어느 방에서 만세 운동을 하고 있는지 살피는 형무관. 여러 방에서 한꺼번에 만세를 부르자 포기하고 사무실로 뛰어간다. 저쪽 문을 바라보고 서 있는 수용자들. 여자 형무소 쪽에서 들리는 대한독립 만세 소리를 듣고 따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다. 서대문 형무소 전체에 울려 퍼지는 대한독립 만세. 나무를 지고 가던 지게꾼. 만세 소리를 듣고 도로 쪽으로 뛰어나간다.
감옥에서 만세를 부르고 있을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도 뛰어나가서 만세를 외쳐야 합니다. 감옥에서
감옥에서 만세운동이 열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밖으로 뛰어나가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 조선놈들이 어디서 이렇게 갑자기 만세!
광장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대치하던 일본 신사들 뒤로 물러나 도망간다. 시호를 하면서 환호를 지르는 사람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